타키, 더 이상 날씨가 따뜻해지기 전에 눈을 가지고 놀아야겠어.
어? 아이, 포, 근데 왜 나까지?
헤헤헤. 쉬지 말고 얼른 굴려.
아, 이게 아니.
놀 수 있는 건 지금뿐이라고. 지금을 즐겨야 한다고.
아이, 어른 돼서 곧 취직하는 사촌형 같은 말을 하네, 포.
아니 타키, 딱 봐도 지금 내 거보다 작은 거 같은데.
어? 아이, 무슨 소리야. 포 거보다 훨씬. 야, 자, 커졌다!
확인해볼까? 내게 더 큰지 타키게 더 큰지?
딱 봐도 포, 이거 내가 크잖아. 이거 봐봐.
후, 일로 와봐. 자, 여기 서봐. 이 다리를 건너려면 눈으로 바닥을 채울 수 있을 정도로 눈덩이가 커야 하지.
어? 어. 오호.
이 다리를 여러 개 건너서 마지막까지 먼저 도착한 사람이 눈덩이를 더 크게 만든 것으로 하자고.
응. 오케이, 좋았어. 그럼 뭐 내가 이기겠네.
무슨 소리셈? 내가 먼저 출발할 건데.
어?
어허, 간다!
포! 어? 아니 뭐야?
후후후후후후후.
자, 우와, 짜자자자자자자.
좋았어. 헤헤헤. 오, 여기 있는 숫자 한번 먹어볼까? 오, 뭐야?
오, 여기는 플러스 9?
5만큼 커졌어.
오. 자, 이렇게.
오, 자, 이거면 됐어. 갈 수 있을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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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벌써 간다고?
아, 안 돼.
짜자자자자자자.
아, 모자라. <laughs> 타키도 모자라?
됐다, 됐다.
<laughs> 오, 아, 뭐야?
난 안 모자르지롱.
아, 타키 됐어? 아니, 뭐야?
그리고 플러스 9 내가 먼저 먹어버려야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슈.
자, 치사한 타키 왜 이렇게 커?
오, 오이, 벌써부터 이렇게 차이가 엄청나게 큰데? 짜자자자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괜찮아.
오.
오, 방심만 안 하면 돼.
자, 오. 자, 일단 가서 괜히 돌아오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이 정도?
자, 자, 자. 오, 요 정도면 된 것 같아. 일단, 자, 일단 가. 가면 될 거야.
자, 가자!
가면 될 거야. 그렇지.
어, 뭐야?
후후후. 헤헤헤.
오!
자, 플러스 8은 내가 먹어버려야지.
안 돼!
호잇. 헤헤.
자, 그래도 여전히 내가 더 크네.
오. 아, 뭐야? 타키 왜 이렇게 커? 타키 현질했지?
자, 아니 무슨 소리야, 포!
<laughs> 아주 수상해.
자,
오, 자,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조금만 더 굴려서, 조금만 더 굴려서.
갈 수 있을 거야.
자, 오!
오케이, 좋았어.
오! 이거 먹어!
자, 뭐야?
플러스 4!
왜 거기 있어?
자!
왜 여기 없어?
후! 아, 그 다음 용암이니까 조금 더 많이 필요한 거 아닐까, 이거 혹시?
아, 그래? 더 빨리 녹는 거야? 그럼 철저하게 준비해서 가야겠구만.
설마 그러지 않을까, 뭔가? 자,
헤헤. 자, 눈 굴리기의 고수 포가 간다.
자, 일단 조금만 더.
후, 회전 회오리 눈 굴리기.
아니, 포! 그런 치사한 비기를!
후, <laughs> 좋았어. 이 정도면 될 거야.
우!
간다.
우! 자, 나도 간다!
충분해, 이 정도면. 오, 좋았어.
아니!
헤헤헤.
오, 안 돼!
안녕 타키.
자, 나도 타고 올라가고.
너무 철저하게 준비하다가 망해버린 것인가?
자, 다시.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좋았어. 오, 마지막이야 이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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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자,
마지막. 자, 다시 한번 회전 회오리 눈 굴리기.
아니, 포! 오!
후, <laughs> 어지러워 타키.
포, 그러다가 앞에 제대로 못 간다고.
더 이상 못하겠어. 어지러워.
으짜, 으짜, 오.
잠깐만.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아, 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간다. 후.
어?
오케이. 아, 딱 맞았어.
아니,
<laughs> 안녕 타키.
안 돼!
자.
자, 이제 알았어, 타키?
어?
오, 저 뭐야 이거?
포가 1이라고?
오, 아, 굴리는 거야. 아, 뭐야? 아, 너무 조그맣게 왔구나. 좀 더 굴려서 올걸.
자, 그럼 나 조금 더 굴려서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헤헤헤.
점수가?
타키, 조금 더 굴려서 가도 결국 2등이잖아.
어? 아! 포!
오?
근데 눈은 굴려야 제맛인 거 알아?
오? 지금도 우리 이렇게 막 굴리고 있잖아.
아니, 우리가 말고 내리막길에서!
오, 여기 뭐야?
우리가 직접 만든 눈을 내리막길에서 굴리는 곳이야. 누가 더 멀리 갔나 한번 해볼까?
오, 오키다. 해. 그리고 더 멀리 간 사람이 가벼운 머리를 만들고 진 사람이 더 큰 몸통을 만드는 거야.
어? 무슨 소리야?
오? 눈놀이 하러 왔는데 오, 눈사람 안 만들어?
아, 오케이. 자, 오, 포!
헤헤헤. 자, 후, 뭐야?
우리 손 시려울까봐 이렇게 장갑도 끼고 하네?
이거 제가 오, 이상한 신발도 신었는데?
오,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곰발바닥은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오, 눈이 커지니까 손이 좀 올라가는구만.
짜자자자자자자.
아, 아까 갔던 데는 다시 못 가는 건가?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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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자자자자.
오, 타키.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굴리면 되는 거지. 화살표가 나왔어, 굴리라고.
자, 조금 더 굴리고 해볼까? 600 채우고.
나는 지금 해봐야지. 굴려가지고 돈을 벌 수 있대.
이게 최대 그게 정해져 있네. 지금 나는 600까지만 할 수 있나봐.
오. 아, 그래?
어?
600까지? 오, 나 다 됐어. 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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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기.
알았어. 자.
내가 먼저 할 거임. 해. 자, 자, 간다.
알았어, 포. 포, 근데 조심해야 돼.
오, 아, 뭐야? 아니, 조심할 필요 없어.
어?
헤, 센 눈덩이라면 부딪히면서도 멀리 갈 수 있는 것이다.
아니, 그래도 포 피해야지.
후후후. 오, 폭탄이다. 아, 아깝다. 어, 예, 폭탄, 폭탄. 자, 폭탄 먹으면 분명히 뭐야?
조심해야 돼. 아이고.
오? 폭탄이 왜 한 방에 터졌지? 내 눈덩이가 그렇게 약했나?
아니, 포. 아무리 강한 눈덩이라도 폭탄은 안 되지.
아니, 분명 폭탄은 좋은 건데.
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자, 슝.
아니, 뭐야, 다 피해갔잖아. 아니, 타키, 강한 눈덩이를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빨리 부딪혀.
아이, 이렇게?
그렇지. 오오, 좋아 좋아. 한번 계속 부딪혀보라고.
자, 오, 아! 나도 폭탄 맞아버렸다.
폭탄이 나무 뒤에 숨어 있었어.
아, 아깝다.
타키, 폭탄이 좋은 거라니까 원래는 게임에서.
아니, 포!
어?
폭탄이 뭐가 좋은 거야?
일단 폭탄으로 좀비도 날려버릴 수 있고, 폭탄으로 해골 몬스터도 날려버릴 수 있고, 폭탄으로 타키 집도 날려버릴 수 있고.
그치? 그건 전혀 좋은 게 아니잖아.
어? 그런가? 자, 아무튼 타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폭탄을 먹으면 안 된다 이거지?
아이, 포! 자, 다시. 그치? 자, 이렇게 다시 600까지 모으고.
오키다. 오. 자, 오, 질 수 없어.
자, 다다다다다다다.
지면은 그 무거운 몸통을 만들어야 된다고. 엄청 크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자,
오, 새로운 지역?
응? 새로운 재료?
예티의 숲?
같이 가볼까?
오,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오, 여기다, 이제. 자자자자.
아, 여기는 5씩 차, 5씩.
오, 빨라.
오, 좋았어, 다 됐어.
오.
가자고.
자, 이번에도 포부터.
오키다. 자, 좋았어. 오, 그러니까 뭐든지 쓰러뜨리면서 가야 된다.
오케이.
근데 폭탄은 안 된다. 알았어. 자, 자, 그럼 간다! 나무 부셔버리고, 자, 이걸로도 부셔버리고.
고!
헤헤헤. 내 눈덩이는 무적인 것이다.
오! 오!
오, 근데 좀 어려워.
오!
쇠덩이도 부셔버리고.
잘하는데?
오, 좋아 좋아, 잘 가고 있어.
어?
눈덩이에 조금만 더 힘내.
저건!
이건 또 뭐야?
어?
아이 뭐야?
포!
타키 폭탄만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아이, 포! 눈이 불에 닿으면 녹잖아.
아, 이상한 요리였단 말이야. 오, 맛있는 요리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요리 먹는 거구나 했는데 먹는 게 아니었어.
아유, 포. 포. 자, 자.
자, 한번 볼까? 타키는 얼마나 강한 눈덩이를 만들었는지.
그차, 오, 오. 자, 이렇게 가고, 오, 폭탄 피하고, 자, 나무에 박고, 아, 으짜.
오, 생각보다 튼튼한데?
요리도 피하고, 으짜. 오, 오, 좋아, 좋아. 아,
Good, 타키포. 자, 좋아. 이번엔 오, 최대를 넘어섰어. 헤헤.
오, 나도.
자, 간다.
이 최대를 넘을 수도 있네. 자, 오.
오, 오. 자, 오, 요리 맛있는 거라고 해서 먹으면 안 돼.
이번엔 요리에 박지 말고. 어?
오, 폭탄 먹지 마.
어? 자, 자, 오.
자, 오, 이거 뭐야? 오, 나 엄청난 거 먹었어.
오.
오, 뭐야?
자, 오.
미사일로 주변의 장애물을 다 없애버리고 있어.
자, 오, 좋은데?
오, 나 6천, 점수 6천 넘었어.
오. 자, 오, 오, 오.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요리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6천이면은, 자, 내가 치는데?
후잇, 자, 후잇, 후잇.
자.
이거 뭐야? 아, 조심, 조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오!
아, 따가. 아, 뭐야?
아!
엄청 큰 바위 못 부셔. 나 거리는 5300, 포인트는 34,000.
오! 34,000! 자, 그러면 내가 34,000을 뛰어넘어야겠구나. 어?
헤, 타키 눈사람 몸통 만들 준비나 하셔.
자, 가라! 나이스 스노우볼! 오! 자, 일단 폭탄을 조심하고, 자, 오!
곧 녹을 것이다.
오! 오!
오, 황금 눈사람 뭐지?
요!
오, 자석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오케이. 자, 그리고 폭탄이고, 요리도 조심하고, 미사일! 미사일!
오, 미사일. 오, 미사일 잘 나오잖아.
오! 오! 별도 먹어! 별도 먹어!
오, 난 별 안 나왔었는데.
오!
뭐야?
오! 오! 자, 가시도 조심하고, 오!
설마 나보다 멀리 가는 거 아니겠지?
자, 그 다음 폭탄. 이걸로 부술 수 있나? 오, 이걸로 부숴! 아! 에?
Good, 좋았어. 몸통 만들 준비는 됐어?
포!
자, 그러면은 헤헤, 난 가벼운 얼굴 만들어야지.
끄!
그 몸통 조그맣게 만들면 안 돼. 알았지?
아, 알았어. 자, 나를 도와줄 애완동물 소환!
헤.
자, 애완동물아, 빨리 둘이 같이 캐자.
어, 뭐야? 그런 게 있어?
자, 응?
아이, 타키! 벌칙인데 고생해야지. 오, 놀고 있으면 어떡해. 어?
너늘다니 애완동물이랑 같이 힘을 내면은 더 열심히 빨리 올릴 수 있으니까. 자, 응?
타키, 내가 얼굴 이만하게 만들었는데 고작 몸통이 그만해서야 되겠어?
아니,
헤헤헤.
포!
자, 몸통을 좀 더 크게 만들란 말이야.
더 열심히 하자, 우리! 자,
후찌. 해, 타키.
이 정도면 크다, 어?
타키, 아직도 얼굴이 더 큰데 어떻게 된 거지?
아니, 포!
몸통이 그래가지고 되겠어?
아니, 포!
후찌자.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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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포! 이 정도 크기면 됐지?
어디 보자.
후후후, 엄청 크게 만든 거다.
헤, 안 되는데. 내가 훨씬 큰데 아직도.
아니, 포! 아니, 머리가 그렇게 크면 여기 몸통에 어떻게 올려?
헤.
<laughs>
타키, 내가 생각도 없이 그랬을 것 같아?
생각도 없이 그런 거 아니었어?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이 있어.
오, 뭔데?
후후후, 그건 바로 내일 발매하는 타키포 상식 만화에 나오지.
오, 뭐지? 내가 안 보고도 한번 맞춰볼게.
헤헤, 엄청나게 기발한 방법이기 때문에 절대 타키는 맞출 수 없을 것이다.
아, 뭔데 가르쳐줘.
자, 됐고 이거 이제 굴려버리러 가야지.
아니, 뭐야, 포!
타키가 방법을 모르니 눈사람을 만들 수가 없네. 아이고 아쉬워라.
아니, 포!
자, 간다. 오, 타키.
응?
오, 이거 이번엔 안 부딪히고 최대한 멀리 가볼까?
오케이, 자, 출발!
짜짜짜짜.
자, 나도, 호호호.
오, 그럼 이번이 진짜 승부인 것인가? 지금까지는 그냥 부딪히면서도 누가 더 튼튼한가, 약간 시험이었잖아.
자, 과연, 포.
호야, 밥 먹어라. 엄마, 잠깐만. 아, 안 되겠다.
아이, 포! 빨리, 빨리.
안녕 타키, 나 폭탄에 받고 갈게.
아이, 포!